여기는 잠실 유수지 공원이고 오늘 미식축구 스페셜 클래스가 이제 열려가지고 팀버핏에서 매달 새로운 스페셜 클래스가 열리니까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데 미식축구 클래스가 열려가지고 원래는 서울대 학교에서 하려다가 뭔가 이제 공간 이슈 때문에 잠실 쪽에서 유수지 공원 빌려가지고 구장 빌려서 한다고 해가지고 일로 왔는데 기대된다. 피겨 갔다가 아침에 시간이 떠가지고 먼저 와서 그냥 이렇게 공원에서 있으려고 먼저 왔어. 지금 시간이 아마 11시 47분이니까 아직 2시간이나 남았네. 아, 아니구나. 1시간 남았구나. 재밌겠다. 미식 축구랑 축구랑 뭐가 다른지 잠깐 찾아봤었는데 어젠가? 똑같이 11명이서 하는 거는 비슷한 것 같고, 근데 이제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반 후반 막 45분씩 이렇게 나뉘어서 쭉 플레이를 보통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미식축구 같은 경우에는 한 15분이었나? 되게 짧게 짧게 쿼터가 나뉘어져서 이제 경기를 한다고 하고, 또 이제 경기 내에서도 스냅이라고 하나? 잘 몰라요. 아직 스페셜 클래스를 안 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거기서 짧게 짧게 그 전략적으로 팀플레이를 세우고 어떻게 공격할 것인지, 아, 그리고 공수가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 수비하는 그 짧은 시간 동안 혹은 공격하는 시간 동안 어떻게 위치시켜서 쿼터백이 약간 플레이를 할 것인지를 빠르게 한다고 합니다. 신기하다. 아, 그리고 럭비랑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럭비랑 또 미식축구랑 또 차이가 있더라고요. 미식축구는 전방 패스? 그게 가능하대요. 근데 럭비는 그게 안 되니까 이걸 공을 들고 뛰는 거야. 그러니까 더 엄청 격렬하게 그냥 냅다 뛰는 거고, 미식축구 같은 경우에는 공을 패스도 하고 사람이 조금 유기적으로, 팀원들이 좀 더 유기적으로 협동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게 있을 것 같아요. 뭐 재밌겠다. 빨리 배우고 싶어. 뭐 하루 배운다고 뭐 달라질 거 많이 배우나 싶기도 한데 그냥 재미삼아. 요거는 우리 논바첼 2기 티셔츠. 이뻐. 그리고 선물 받았어. 이번에 스페셜 클래스 한다고. 아, 이 스페셜 클래스 열게 된 그 주최자가 우리 회원, 팀버핏 회원 중에 한 분이신데, 그분이 원래 서울대학교 미식축구부 출신이어가지고 그 친구들 후배들 그리고 본인의 경험들 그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스페셜 클래스를 열어주신 거고, 재능기부죠. 이제 몇몇 간다고 얘기 미리 해놓은 사람들한테 선물로. 으아! 이쁘다. 이게 이제 위에 장비 차고 위에 입는 그런 느낌인 건데, 그래서 이제 되게 크게 나온 이게 S 사이즈예요. 이게 S 사이즈.
너무 마음에 들어. 사진 왕창 찍어야지. 또 내가 좋아하는 맨날 가는 팀버핏은 디자인, 공간 디자인이라던가 아니면 사용하는 단어, 우리가 수업 들어가기 전에 오늘 어떤 동작들을 할 거고, 오늘 어떤 부위를 타겟을 할 거고, 오늘의 운동 목표는 뭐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게 이제 단순히 동작 설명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오늘 어떻게 그냥 해라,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전략적으로 전략을 세우는 거죠. 오늘의 운동 전략. 마치 미식축구처럼. 그래서 그 순간, 그 시간을 huddle up이라고 해요. 미식축구랑 동일한 단어죠. 그래서 그 미식축구의 문화라던가 이런 개념들을 많이 착안을 한 거다 보니까 팀버핏에서 미식축구 클래스가 열린 게 굉장히 뜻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재밌겠다. 일단 밥을 먹자. 배고플까봐 두 개나 싸왔어. 호기빵에다가 닭가슴살 넣고 맛있겠다. 가득가득. <laughs> 엄청 많이 닭가슴살. 배고팠는데. 아, 할라피뇨 넣었으면 맛있었겠다. 나는 huddle이라는 단어가 huddle up의 huddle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펭귄들이 추우니까 엄청 이제 무리지어 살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추우니까 그 체온을 서로 나누려고 계속 그 로테이션을 하면서 온기를 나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푸닥푸닥 그런 것도 huddle이라고 하고, 모든 체육 경기 할 때마다 이제 사람들 모여서 이제 단합을 위해서 으쌰으쌰 하기 위해서 파이팅을 하잖아요. 그것도 huddle. 또 미식축구에서 huddle은, 근데 huddle up은 또 스냅마다 짧게 짧게 전략을 말하기 위해서 뭐야! 이렇게 하는 것도 huddle up이라고 하고, 그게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축구 같은 경우에는 골 딱 넣으면 끝이잖아요. 물론 그걸 위한 전략을 계속 세우고 감독도 코칭을 하고 분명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촘촘하게 전략을 세우는 게 미식축구인 것 같아가지고, 사실 운동도 마찬가지잖아요. 되게 건강한 삶? 그런 목표가 되게 추상적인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목표를 위해서 쪼개서 전략들을 세우고 서로 나누고 그런 것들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팀버핏 huddle up 시간에 집중해야 되는 거. 단순히 동작 설명 시간이 아니다. 할 때 딱 집중해서 아, 오늘 내가 어떻게 해야지라는 거를 마인드셋을 딱 갖고 운동에 임해야 된다 라는 거죠.
왜냐면 동작 설명은 몇 번 듣다 보면 똑같아. 똑같고 내가 이거 한번 해봤고 잘하고 하면 크게 이제 달라지는 거 없이 이미 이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그걸 하는 이유, 이 동작과 이 동작이 왜 묶여 있는지 그런 것 등등 동작은 정해져 있지만 오늘 그걸 통해서 뭘 이룰 것인가는 우리가 정하는 거지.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삶도 그렇지 않나? 갑자기 삶까지 간다고? <laughs> 바람도 솔솔 불고 너무 좋다. 근데 저기는 땡볕이야. 이따 운동할 때 장난 아니겠는데? 오면서 잭슨 피자도 있고 버거킹도 있고 너무 먹고 싶었는데 막상 또 이거 먹으니까, 내가 싸온 거 먹으니까 맛있는데? 내가 쌌지만. 미식축구는 진짜 긴장감이 있을 것 같아. 약간 축구는 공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와 이게 있는데 미식축구는 딱 공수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대치도 하고 태클도 걸고 조금 더 격렬하기도 하고 딱 집약적으로 경기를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딱 그 나눠서 스냅마다 딱 45초씩 huddle up 시간도 갖고 전략 타임도 갖고 하면서 그런 거지. 재밌을 것 같아. 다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미식축구는 땅 따먹기 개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그러니까 end zone과 end zone에 공을 이제 갖다 놓는 게 최종 목표인데 공을 최대한 이제 가까이 갈 수 있게 하는 게 중간중간에 있고, 그랬을 때 거기서도 점수를 따나? 잘 모르겠다, 그건. 축구랑은 조금 플레이 방식이 많이 다른 것 같아. 이제 알았어. 아니, 좀 이따 또 수업 들으면 확실히 다르겠지? 다 먹었어. 꽤 배부른데? 응. 괜히 싸왔나? 이거 입어볼까? <laughs> 너무 이쁘잖아? 이거 떼야 되는데. 이쁘다. 감사합니다. 짱짱짱. <laughs> 택 달랑달랑. 너무 이쁘잖아.
아, 멋있다.
저는 서울대 지도하고 있는 강보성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뭐 짧은 시간이지만 서로에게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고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4열 라인업!
뛰다가 떨어뜨리면 경기 흐름상 정말 큰일이라거든요. 네. 그래서 미식축구 들고 뛸 때는 절대 떨어뜨리지 않게, 수비수가 꽝 내려치는 경우도 많은데 빠뜨리게 하려고 그렇게 놓치지 않게 잡는 방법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쪽 끝을 잡고요. 그리고 전완이랑 이두의 안쪽으로 가슴에 공을 딱 붙여주면 돼요.
귀엽다.
진짜 진심을 다해서 내쳤는데?
순발력과 two step을 더 길러줄 수 있는 게 이 프로그램.
하나 건너뛰고 하나씩 한 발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한 발에 하나씩 이렇게 들어간다고 빠르게 가야겠죠. 최대한 빠르게.
잔발.
예, 잔발을.
Ready, set, 핫!
그 전에 출발하면 큰 반칙이죠.
Ready, set, 핫!
방금은 한 칸에 한 발씩 들어갔잖아요. 이번엔 한 칸에 두 발씩 들어갈 건데.
Ready, now, set, 핫!
한 칸에 두 발씩.
Ready, now, set, 핫! 오!
Ready, set, 핫!
수민님 준비하고 계신
이 발도 같이 들어가고 나왔어.
아, 이거 어제 한 거잖아.
오! 짜증나 좀 나오시는데요?
Yes, yes!
심상치 않아?
Ready, set, 핫! 오, 좋아요.
있나요?
아니요.
가장 기본적인 목표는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Ready, set, 핫!
핫!
Ready, set!
우와. 우와. 날씨도 너무 좋고 재밌다.
아, 나 저거
해야지 자기 몸에 안 쓸려서 덜 다쳐요.
때려드릴 건데.
안 아파요. 와, 안 아프다. 100만 원이 넘어간다고? 감사합니다.
이거 쓰실래요? 세게 치시고 이제 날 치고 열로 돌아가면 돼요. 자, 보여줄게요, 예시를. Ready, set, 핫!
저 이게 다 했으면 패스를 이제 또 막아봐야겠죠.
늦었어, 늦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몇 번을 돌아가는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빠르게 스타트한 다음에 제가 이거를 할 때 펑 치고 바로 들어가죠.
예시를 보여드릴까요?
Ready, set, 핫!
패스 받는 선수 따라가야겠어. 그 연습.
달려가도
내가 바로 쏘다. 나 사람이 아니라 쏘다.
Ready, set, 핫! 오, 좋아! 아, 그거야! 오케이.
너무 잘한다.
진짜 진짜 셋, 핫!
제일 잘한 거예요.
오, 좋아! 오호!
아, 땀 봐. 꽤 땀이 많이 나는데? 진짜 존경한다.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짱 멋있어. 땀 봐, 땀 봐. 이분 장난 아니죠?
이거 헤드기어가 너무 큰.
봐주는 게 없어.
너무 크지.
저희 방금 뒷걸음질만 했잖아요. 뒷걸음질 하다 보면 상대가 뛰어오는 걸 상대를 앞으로 뛰어오니까 훨씬 빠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 언젠가는 제쳐질 텐데, 제쳐지면 저희가 골반을 확 돌려서 뒤로 뛰어야 돼요. 그래서 뒤로 빠지다가 골반을 돌려서 뛰는 연습까지.
네, 셋, 핫!
나 골반 간다! 아, 길 다 열어주겠다. 가자, 가자, 가자! 잘하고 아니네, 갑자기.
네. 여덟, 열하나, 열둘, 열셋!
둘, 셋, 끝! 일단 오늘 자리 마련해주신 성순 선생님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늘 바쁘신 와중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후배들이 되게 고민 많이 해서 프로그램 짰는데 재밌으셨으면
너무 재밌었어요.
또 하고 싶어요.
제가 We are all 하면은 athlete로 마무리할게요. 네. 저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We are
Athlete!